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몸의 어떤 부위가 조금 다쳤으면은 조금만 아파야 되고 어떤 부위가 굉장히 많이 다쳤으면 많이 아파야 하잖아요. 그런데 몸에 아주 작고 미세한 부분이 다쳤는데 통증의 정도는 엄청나게 큰 그런 병이 있습니다. 바로 소섬유신경병증, 소섬유신경병증이라고 하는 병인데요. 저는 소섬유신경병증을 비롯해서 신경계통의 질환을 특화 진료하고 있는 박재경 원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소섬유신경병증의 정의, 그리고 증상, 진단받는 방법, 치료하는 방법까지 아주 쉽고 간단한 내용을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첫 번째, 소섬유신경병증의 정의입니다. 소섬유신경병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 곳곳에 퍼져 있는 말초신경, 그 중에서도 굉장히 직경이 작은, 그러니까 아주 가느다란 신경이 손상되거나 자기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 소섬유신경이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것이 온도 감각과 통증 감각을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인데요. 거기에 더불어 자율신경계 기능, 그러니까 심박수라든지 혈압, 땀 분비 이런 것들을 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들께서 소섬유신경병증에 걸렸다면 이런 기능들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소섬유신경병증의 증상입니다. 주요 증상은 크게 세 가지. 첫 번째로 감각 이상, 두 번째로 자율신경 기능 이상, 세 번째로 온도 감각의 손상입니다. 먼저 첫 번째 감각 이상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요. 그 증상의 느낌은 정말 다양합니다. 화끈화끈거리는 느낌, 작열감, 따끔따끔거리는 느낌, 찌르는 느낌. 어떤 분들은 송곳으로 쿡쿡 쑤시는 느낌이라고 표현하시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바늘로 손가락, 발가락 끝을 콕콕콕콕콕 찍는 그런 느낌이라고 표현하시기도 하십니다. 거기에 더해 무감각한 느낌, 지속적으로 저린 느낌, 이런 식으로 다양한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요. 초기에는 손끝이나 발끝부터 시작해서 전신으로 퍼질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제 경험에 비춰서 말씀드리자면은 이 소섬유신경병증 환자분들은 전신에 걸쳐서 저리고 쓰라리고 아픈 여러 가지 통증, 이상감각을 느끼는 데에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증상의 범위도 쉽게 넓어지고 증상의 강도도 상당히 강해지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괴로워하시고 하루하루 병에 시달리다가 우울증을 동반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두 번째로 자율신경계 기능에 이상이 생기는데요. 가장 흔한 증상으로는 밤에 자기 전에 땀이 너무 많이 흐른다, 혹은 반대로 하루 종일 몸에 땀이 나지 않아서 정말로 피부가 바싹 마르게 건조해지는 느낌이 든다, 발에 각질이 너무너무 많이 생겨서 감당이 되지 않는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체온 조절이 잘 안 된다, 더울 때는 너무 덥고 추울 때는 너무 춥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셨고요. 그 외에도 소화 기능에 이상이 생기거나 기립성 저혈압이 생겨서 만성적인 어지럼증에 시달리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온도 감각 이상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요. 차거나 뜨거운 자극이 느껴졌을 때 감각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또 반대로 찬물이나 따뜻한 물이 조금이라도 내 몸에 닿으면 그것이 통증으로 전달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이 소섬유 신경병증을 진단하는 방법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일단 이론적으로는 세 가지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피부 생검, 두 번째로 정량적 감각신경 기능 검사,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자율신경 기능 검사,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말씀드린 피부 생검은 제가 그렇게 많은 소섬유 신경병증, 말초신경병증 환자분들을 보았지만 아직까지 그걸 받아봤다고 하신 분들은 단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아마 대한민국에서는 아직 피부 생검을 실제로 하는 병원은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량적 감각기능 검사라고 하는 것은 온도 그리고 통증에 대해서 내 신경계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검사하는 방법인데요. 크게 따뜻한 감각, 차가운 감각, 그리고 온통증, 냉통증, 그리고 진동 감각 이런 것들을 주면서 우리 신경이 정기적으로 반응하는 그 역치값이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하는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자율신경 기능 검사를 하는데요. 이 검사는 의원급에서 행할 수 있는 간이로 된 검사가 아니라 정말 대학병원에 가서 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검사를 의미합니다. 이와 같이 소섬유 신경병증을 진단받으려면 보통 대학병원 신경과를 한 번 이상 방문하시는 것이 필요한데요. 다만 이 검사를 충분히 받으시고 심지어 여러 번 받으셔도 당신은 확실히 소섬유 신경병증이 맞습니다 라는 대답을 들으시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소섬유 신경이라고 하는 그 명칭에 걸맞게 신경이 정말 가느다랗고 이 신경에 이상이 있다라고 하는 그 신호 자체도 워낙 미약하기 때문에 기계가 다 감지할 수 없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비슷한 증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다른 검사를 많이 받아본 분들이실수록 소섬유 신경병증이 정말 맞으세요 라고 하는 조금 더 확실한 이야기를 들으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병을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 결국은 잘 맞는 약을 찾는 것이 관건입니다. 이 병 자체가 워낙 가느다랗고 얇은 신경이 닳고 상하는 이런 종류의 문제이기 때문에 주사치료나 시술과 같은 것이 적합하지 않을 수 있으며, 그리고 먼 훗날에도 수술과 같은 것으로 이 얇은 신경을 다 긁어내서 교체한다든지 이런 종류의 기술이 개발될 가능성도 상당히 떨어집니다. 결국 잘 맞는 약을 찾아내는 것이 관건인데요. 그 잘 맞는 약도 두 가지 패턴으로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는 소섬유 신경병증을 일으켰음직한 원인이 될 수 있는 질환을 치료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당뇨병, 그리고 류마티스 질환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겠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런 선행 질환이 하나도 없거나 아니면은 그 질환을 제대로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저림이나 통증 이런 것들은 전혀 반응이 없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두 번째 패턴, 진통 목적을 달성하는 종류의 약을 잘 찾아내는 것도 분명히 유의미한 치료가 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일단 최대한 덜 아프고 덜 저리고 덜 시리고 덜 화끈거리게 지낼 수 있는 약, 그러면서도 부작용은 최소화하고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어떤 약물의 조합을 찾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경험한 환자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자면 실제로는 선행질환이 아무것도 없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고요. 통증이라도 줄여줄 수 있는 약을 찾고 찾다가 한 두세 번 약을 바꿔봤는데 전혀 효과도 없고 부작용만 심해서 그냥 치료를 안 하고 방치해 두다가 어느 날 갑자기 통증이 너무너무 심각해지거나 아니면은 우울증 같은 것이 같이 와서 굉장히 애를 먹는 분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제가 진통 효과도 왜 치료라고 주장을 하는지, 통증을 억제하는 것을 무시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 병은 인내심을 갖고 참고 있는다고 해서 그 통증이 알아서 수그러들지는 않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리거나 시리거나 화끈거리고 매일 쑤시고 아픈 통증에 시달리고 계신다면은 적극적으로 나하고 호흡이 잘 맞는 의료진, 그리고 나하고 잘 맞는 약을 찾아서 처방받아 보시면서 증상을 줄여나가시고 병이 커지는 것을 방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섬유신경병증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